네, 어, 제가 시상할 마지막 상은 바로 아나운서 상입니다. 어, 아나운서야말로 이제 요즘에는 정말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생각하는데요. 어, 전달력 있는 목소리에 또 이제 분야를 가리지 않는 지식과 또 매끄러운 진행 능력까지 아나운서 분들이 활약해주고 있는 덕분에 좋은 방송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리고 또 어떤 아나운서 분들은 가끔 이렇게 엄청 웃기기까지 해요. 그래서 지난 한 해 저희 나 혼자 산다 가족으로 시청자에게 참 많은 웃음을 전해준 아나운서 한 분이 저기 앞에 앉아 계시는데요. <laughs> 음, 과연 이분의 이름이 여기 금색 봉투 안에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대호 형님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네, 제오십일 회 한국방송대상 개인상 진행자 부분 아나운서상 수상자는 MBC 김대호 아나운서 축하드립니다.
네, 김대호 아나운서는 MBC 나 혼자 산다 구해줘 홈즈를 통해 독특한 생활 방식과 자신만의 일상을 보여주며 경직된 우리 삶의 위로와 여유를 선사하고 독보적인 아나운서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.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어, 지난번에 이 엠씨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오게 돼서 더욱더 영광이고요. 어, 일단 뭐 아나운서 선후배 동료들 그리고 어, 제작진 여러분들께 어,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 요즘에 어, 날씨가 좀 변덕스러워서 감기 혹시 걸리신 분들 계실 겁니다. 저도 감기에 걸렸는데 어, 이런 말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방송을 하는 사람들은 어, 응당 감기에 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 뜻은 감기라는 글자를 제가 한자로 <laughs> 찾아보니까요, 기운을 느낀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요즘 급변하는 방송 환경에 어, 이런 확확 변하는 시청자들의 마음 그리고 어, 뭔가 어려운 상황을 빨리빨리 캐치를 해서 먼저 감기에 걸려서 어, 시청자들의 좀 약간 간지러운 그리고 좀 힘든 부분들을 어, 가령 아치! 이렇게 시원하게 어, 재채기로 해소할 수 있는 어, 방송인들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어, 열심히 준비해 봤습니다. 예, 어쨌든 예, 그, 아, 이거 준비를 좀 하고 오긴 했는데, 예.
애드립인가요, 선배님? 애드립인가요?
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어, 시청자들의 이런 간지럽고 또 힘들 때 어, 크게 재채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어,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의 최대 행복을 항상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각자 응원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김대호 아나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시상을 도와주신 코드쿤스트 씨 고맙습니다.